뉴스를 보니까 변비가 없는 사람도 숙변이 삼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가 뱃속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숙변을 시원하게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배변을 통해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장 속에 쌓여서 정체되어 버린 숙변은 배설해야 될 통로를 막고요. 부패하면서 장 속에서 대장균이나 부패균 등 나쁜 균들을 만나게 돼서 유독가스를 발생시키고 장의 주름진 곳마다 남아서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오늘은 숙변의 문제점과 숙변 제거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비가 없는 일반적인 사람에게도 숙변은 삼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변비가 심한 사람은 이보다 훨씬 더 많은 숙변을 몸에 지니고 있다는 것이죠. 숙변이 장 속에서 자리를 잡게 되면 일반 변과는 다르게요, 변의 색이 아주 검거나 푸른빛이나 녹황색을 띠기도 합니다. 담즙산과 세균 덩어리, 기생충, 음식 부패 등이 결합되면서요, 노폐물이 생기고 암모니아, 인돌, 황화수소, 메탄 등을 만들어서 방귀가 나올 때 아주 지독한 냄새를 발생시키기도 합니다. 대장에서는 배설되기를 기다리는 정상적인 노폐물이 쌓이자마자 그때그때 변의가 느껴지면서 외부로 배설하게 되는 생리적인 기능을 갖추고 있는 반면에 이러한 기능이 떨어지면서 노폐물이 배출되는 것보다 속에서 쌓여지는 것이 더 많아지게 되면은요, 차차 대장의 주름 속에 끈적끈적하고 오래된 변들이 들러붙게 되는 것이죠. 묵은 변, 오래된 대장벽에 붙어있는 변과 찌꺼기들을 숙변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이렇게 쌓이게 되면 계속 부패하고 발효를 반복하면서 대장 점막 내부를 채우게 되고요. 대장은 점점 더 병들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장누수 증후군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원래 대장은 세균이 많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장벽이 아주 튼튼하고 조밀하게 조직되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장에 있는 많은 균들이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돌아다니면 안 되기 때문이죠. 우리의 장은 철저하게 세균을 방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숙변으로 인해서 장에 염증이 발생한다거나 궤양이 발생하게 되고 구멍이 나는 천공이 생기는 경우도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수많은 질병이 변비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정도로 이 숙변의 문제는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합니다. 섬유질 섭취가 점점 부족해지고요. 운동과 수분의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변비가 시작되게 되고 숙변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육식을 한 뒤에 소화되는 과정을 살펴보면은요, 육식의 단백질이 혐기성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되면서 암모니아와 요산 같은 독성 물질을 만들어내기도 하고요. 혐기성 미생물들은 염증을 일으키고 산소와 비타민들을 소모시켜서 혈액을 탁하게 만드는 원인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육식을 하는 동물들의 장이 초식 동물들에 비해서 짧게 되어져 있는데요. 빠른 배변을 통해서 장내 독소를 제거하기 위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도 육식 위주의 식사를 하는 서양인에 비해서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는 동양인의 대장이 그 길이가 더 길다고 합니다. 문제는 장의 길이가 긴 동양인이 육식 위주의 식사를 할 때 그 문제점의 심각성은 더 커지게 되는 것이죠. 똑같이 육식을 해도 서양인에 비해서 동양인에게 성인병을 비롯하여서 비만이라든지 암 같은 질병이 더 많이 발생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미국 사람들 중에서도요, 미국 원주민인 인디언들의 성인병 발병률이 미국 현지인들보다 훨씬 더 높다고 하는 것, 이런 부분과도 전부 연관이 되어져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채소에는 식이섬유와 항산화 비타민이 아주 풍부하기 때문에 저항작용을 해주는데요. 숙변이 잘 생기지 않게 되는 것이죠. 만들어진 숙변에서 생기는 독소는요, 우리 혈액을 타고 몸의 각 장기에 흘러들어가서 각종 증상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가스가 차서 헛배가 부르고 배가 부글거리고 식욕이 없는 등 소화장애는 물론이고 늘 전신이 무겁고 힘이 빠지고 기분도 우울하고 머리가 무겁고 불쾌한 전신 증상까지 발생하기도 합니다. 변비가 심한 사람은 예민하고요, 만성 두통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고요. 아랫배가 이렇게 볼록하게 나오는 것은 물론 요통이라든지 어깨 결림 같은 증상도 동반되기도 하죠. 숙변으로 인해서 치질이 생길 수도 있고요. 여성의 경우는 기미라든지 여드름 같은 피부 트러블이 생기는 중요한 원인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변비나 숙변이 많아지게 되면은요, 일단 피부 톤이 어두워지고요, 탁해 보이고 화장이 잘 먹지 않기도 하고 뾰루지 같은 트러블도 자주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숙변의 시작이 변비이고요. 변비를 해결하는 것이 숙변을 해결하는 기본 절차가 되겠죠. 그렇다면 숙변을 해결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첫 번째는요, 금식을 삼 일에서 약 칠 일 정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금식 기간 중에는요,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해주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금식을 하시면서 관장 요갱을 넣고 약 십 분 정도에서 십오 분 정도 참으시면요, 장 속의 노폐물을 녹여내서 배출하게 됩니다. 숙변도 제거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삼 일 정도 지난 후에 다시 관장을 하시게 되면은요, 더 많은 숙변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관장을 할 때는 적절한 소금물을 드시라고 이야기하시는데요. 중요한 것은요, 소금물을 드시는 목적입니다. 소금 자체가 해독 능력이 있는 부분이 있지만 관장할 때 소금물을 드시라고 하는 것은 설사를 통해서 전해질의 균형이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드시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전해질 균형이 깨져가지고요, 어지러움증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적절하게 보충을 해주셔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음식하고 관장을 할 때 숯가루도 먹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이유는 숯은 탄소로 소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숯은 다공성으로 구멍이 아주 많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구멍이 식이섬유처럼 흡착 능력이 있기 때문에 소화되지 않고 장까지 내려가면서 소화기관에 있는 여러 가지 노폐물을 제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숯을 드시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물론 드실 수는 있으면 드셔도 됩니다만 드실 때는 꼭 식용용 숯을 드셔야지 아무 숯이나 드시면 중금속 오염으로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장을 비우면 장의 연동운동을 유도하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가지고요, 쌓여있는 변을 배출하기가 훨씬 더 쉬워지기 때문에 단식을 하시는 것이 숙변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장 건강을 위해서 단식을 하는 이유는 또 있는데요. 단식을 하면서 장을 비우면요, 장내 미생물이 살 수 있는 환경이 변화되기 때문에 많은 장내 세균이 사라지게 됩니다. 단식 이후 유산균 등의 좋은 균을 섭취해서 장 속 환경을 개선하는 효과도 기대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단식도 주의하실 부분이 있는데요. 단식을 하는 중 헛구역질이 너무 심하게 올라온다거나 빈혈 등의 부작용이 있으시다면 즉시 중단하시기를 바랍니다. 단식을 마친 후에는 바로 일반 식사를 하지 마시고요. 죽이나 미음같이 부드러운 음식으로 적응기를 가지시고 점진적으로 밥을 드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과채류와 요거트를 섭취하시는 것입니다. 사과와 양배추, 키위 등을 추천해 드립니다. 변비 예방에 좋은 식품인데요. 양배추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변을 무르게 하고요, 대변이 우리 장에 머무는 시간을 줄여주게 해줍니다. 사과 또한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풍부해 변비를 예방하고 배변을 촉진해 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키위는 배변 활동을 돕고 탄수화물과 폴리페놀에 의해서 장내 미생물들의 균형을 유지해 주기 때문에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고요. 말씀드린 과채류를 모두 넣고 사과, 양배추, 키위 주스를 만들어 드시는 것도 대장에 아주 좋은데요. 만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사과 한 개와 키위 한 개, 그리고 요구르트 한 개, 물 백 밀리리터, 양배추는 약 한 팔십 그램 정도인데 고정된 수치가 아니라 기호에 따라서 약간의 변화를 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식품을 얼마나 먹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요, 얼마나 꾸준히 먹느냐가 장의 환경을 바꾸는 것이거든요. 식전, 식후 언제 드셔도 상관없습니다만 식후에 드신다면 식사의 양은 조절하셔야 하고요. 식전에 드실 때도 주스를 드시고 약 두 시간 이후에 식사를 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이러한 주스도 칼로리가 있기 때문에 전체 식사 칼로리를 고려해 가지고 그 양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숙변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 세 번째는요, 우리의 생활과 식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평소 변비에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을 지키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가급적 아침 식사는 거르지 마시고 아침 식사 후 삼십 분 이내 화장실에 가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변비를 예방하는 데 좋은 방법입니다. 장이 좋은 아이들을 보면은요, 아침을 먹는 도중에도 화장실을 다녀와서 남은 식사를 하는 아이들도 있죠. 엄청 건강하다라는 증거입니다. 대변이 마려운 느낌이 없어도요, 꾸준히 실천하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식사할 때는 섬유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채소라든지 잡곡밥을 섭취하시는 것이 좋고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한 미역을 비롯해서 해조류를 드시는 것도 엄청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술이라든지 맵고 짜고 자극적인 음식은 항문 혈관을 팽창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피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때로는 너무 대장 운동이 잘 안 되시는 분은 간간히 매운 음식은 드시라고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매운맛은 대장의 기운을 돕기 때문에 매운 음식을 드시면 화장실을 가는 것이 훨씬 더 편해지기 때문입니다. 수분 섭취 또한 아주 중요한 부분이므로 물을 의식적으로 많이 마시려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많은 식이섬유를 드셨는데 물을 드시지 않는다면요, 오히려 변비가 더 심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저녁 줄넘기를 오십 회 이상 하시는 것도 아주 중요한데요. 어른들은 장 마사지가 효과가 거의 없기 때문에 장의 물리적인 운동으로 줄넘기를 추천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는 땀이 날 정도의 운동을 통해서 신진대사와 장 운동을 촉진하면 금상첨화겠죠. 오늘은 숙변의 문제에 대한 말씀과 함께 숙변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숙변을 이십 년, 많게는 오십 년도 쌓아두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합니다. 만병의 원인이라고도 이야기하기 때문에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